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2에서 3인 가구를 위한 실속형 미니 전기밥솥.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는 밥을 지어보세요. 작지만 훌륭한 성능으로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쿠첸 더핏 10인용 전기 압력밥솥. 아이보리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쿠첸 브레인 IH 전기압력밥솥 6인용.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으로 주방을 밝혀줄 거예요. 똑똑한 기능으로 맛있는 밥을 짓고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쿠쿠 10인용 전기밥솥 CHS108FD 정품 패킹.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밥맛을 더욱 살려주는 정품 패킹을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오르테 미니밥솥 지금 52% 파격 할인. 캠핑, 자취에 딱 맞는 아이보리, 민트그린 컬러의 귀여운 디자인. 46,900원으로 밥맛은 물론.